이번 시간에는 뒤구르기의 기초 동작을 배워봅시다. 다리 잡고 뒤로 흔들기, 뒤로 흔들며 손바닥으로 매트 짚기, 경사를 이용하여 뒤구르기 동작을 하면서 뒤로 구르는 연습을 해볼까요? 허벅지가 가슴에 닿도록 쪼그려 앉은 다음 고개를 숙이고 양팔로 다리를 감싸 몸을 동그랗게 만듭니다. 엉덩이, 허리, 등의 순서로 매트에 닿을 수 있도록 뒤로 누운 다음 반동을 이용하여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나 처음 자세로 되돌아옵니다. 같은 동작을 반복하여 연습해 봅시다. 매트 위에 쪼그려 앉은 다음 손바닥이 하늘을 향하도록 손목을 젖힌 채 귀 옆으로 가져옵니다. 뒤로 누우면서 매트에 엉덩이, 허리, 등, 어깨, 손바닥의 순서로 닿게 합니다. 손바닥이 매트에 닿으면 매트를 밀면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같은 동작을 반복하여 연습해 봅시다. 경사 위쪽에 경사를 등지고 쪼그려 앉은 다음 손바닥이 하늘을 향하도록 하여 귀 옆에 두고 준비합니다. 체중을 발 뒤꿈치로 옮기면서 뒤로 눕습니다. 이때 몸은 계속 둥글게 유지합니다. 엉덩이, 허리, 등, 어깨, 손바닥, 발의 순서로 매트에 닿게 합니다. 발이 매트에 닿으면 손으로 매트를 밀면서 일어납니다. 연속 동작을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